안녕하세요. 리뷰 다이소예요. 이번엔 다이소 추천템 일곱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첫 번째 상품은 실리콘 냄비 뚜껑 이십사, 이십육, 이십팔 센티미터이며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. 테두리와 손잡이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이십사, 이십육, 이십팔 세 가지 사이즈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. 위에 작게 스팀 배출구도 있어요. 후라이팬 윗부분이 삼십 센티미터라 작을까봐 걱정했는데 딱 맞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기존에 엠제이 실리콘 뚜껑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리할 땐 사용할 수 없어 불편했거든요. 그런데 이건 조리 시에도 사용 가능하고 냄비, 후라이팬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려요. 뚜껑 부분 간단히 분해 가능하니 분해하셔서 깨끗이 닦으시면 됩니다. 디자인도 깔끔해요. 캠핑 스틸램프 가격 오천 원입니다. 저는 화이트로 선택했어요. 건전지는 에이에이 사이즈 두 개 필요하며 후크에 걸어서 사용도 가능하고 손잡이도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해요. 베란다에 캠핑 분위기 내려고 구매했는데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집에 인테리어 겸 조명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불 켜놓으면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조립식 약통 세 개 가격 천 원입니다. 필요에 따라 분리도 가능하며 사이즈도 적당해서 약 외에 캠핑 시 조미료에 활용하기도 좋고 부피가 작아 동전, 액세서리 보관하기에도 좋아요. 투명 스티커를 붙여서 뭔가를 기재하라는 것 같은데 케이스가 투명해서 내용물이 다 보여 기재 안 하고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레저용 도트 장갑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. 제가 손이 큰 편인데 신축성도 좋고 손바닥 부분이 도트로 되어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좋아요. 등산 트레킹이나 자전거 등 레저 활동하실 때 가볍게 사용하시기 좋습니다.
야외 헬스기구로 운동하다 보니 미끄럽기도 하고 손 잡는 부분이 너무 차가워서 구매했는데 겨울에 사용하기에는 너무 손시렵고 이른 봄부터 늦가을까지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. 욕조 모양 다용도 꽂이 소형 가격 이천 원입니다. 물 빠지는 구멍이 있어 비누 보관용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도자기 재질로 나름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 소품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비누 넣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. 자그마한 인형이나 피규어 가지고 계시면 욕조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깔창형 핫팩 이백오십 밀리미터 두 개입 가격 천 원입니다. 사이즈는 L 사이즈로 이백오십에서 이백팔십 밀리미터까지 가능하며 신발 안쪽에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겨울 한파에 발 시려울 때 사용하시면 따끈따끈 좋습니다. 일반 여성분들은 M 사이즈 이백삼십 밀리미터 구매하시면 되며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과일 모양 실리콘 뚜껑 가격 천 원입니다. 화사하니 귀여워서 구매했는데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요. 좁고 긴 머그잔은 밀폐가 잘 안되는 편이고요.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지름이 넓은 머그잔 사용하시면 밀폐 잘 되고 좋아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